삼성물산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사범입니다. 오늘 삼성물산 주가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오 퍼센트의 급락이 발생을 했습니다. 어제 분명 칠월 십칠일 이재용 회장의 사법 리스크 해소, 대법원의 무죄로 인해 이 악재가 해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의 급락이 바로 단 하루 만에 발생을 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건, 우리가 이런 급락이 나왔다라고 해서 매도에 고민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주가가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오늘 하락의 이유까지 정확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삼성물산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남겨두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사실 이미 이 무죄에 대해서 알고 있었을 겁니다. 아무리 생각해보고 아무리 고민해봐도 과연 우리나라 일 위 기업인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삼성물산에 대해서 정치권 또는 대법에서 유죄를 선고할 수 있었을까에 대해서 저는 무죄가 당연하다고 생각했고, 사실상 그로 인해 재료 소멸이 되었다입니다. 이미 기대감으로 최근 단기간 빠른 상승을 보여주며 이미 기대감으로 선반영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중심부에 선을 한번 그어보면 바닥에서 최고점까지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을 이미 만들어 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미 재료 소멸이 확정이 돼서 사실상 호재가 아닌 재료가 소멸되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는 이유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살펴봐야 되는 부분은 지금 이 하락 추세가 되었을 때 과연 어디까지 하락이 발생할 수 있고 그 뒤에 반등은 언제 나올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 이 하락으로 매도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기술적인 분석, 차트적인 분석, 수급적인 분석을 통해서 현재 삼성물산의 차트가 앞으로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갈 것인가, 그리고 어떤 구간에 대해서 지지를 해줄 것인가를 먼저 살펴봐야 됩니다. 일단 지금 현재 가격대에 대해서 우리가 큰 네모를 하나 그어보면 지금 구간에 대해서 매물대가 두껍지 않다는 거 여러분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십 년 전 상승했던 자리에서 하락했던 자리까지 두 번의 거래가 이루어졌고, 지금 또한 상승하는 과정에서 올라왔을 때 이미 기존에 물려있던 분들은 매도를 실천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 조정 구간 이후 반등이 빠르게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밑에 지금 구간 한 단계 밑에 너무나도 두꺼운 매물대, 가장 걸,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났던 곳에서 우리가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오 퍼센트 하락 지금 제로 소멸로 발생했다라고 해서 우리가 공포심을 안 가져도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상 지금 구간이 거의 대부분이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구간입니다. 물론 십 년 전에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있지만 여러분들 또한 이제는 손실이 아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물려 있으신 분들 이번 조정 구간에서 확실하게 물타기를 진행해야 됩니다. 다시는 바닥으로 내리꽂는 일이 없기 때문에 결국에 사법 리스크 해소가 되었다라는 건 삼성물산에 앞으로 좋은 추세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 좋은 추세란 고점을 높여가고 저점을 높여가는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기 때문에 바닥이 안 나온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하락 추세가 되었을 때는 이 바닥 구간이 잡힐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이제는 삼성물산 상승 추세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추세선 안에서 어떤 대응을 해야 되냐, 수익을 가장 크게 가져갈 수 있는 대응은 무엇이냐, 결국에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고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면서 여러분들이 복리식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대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십 년도부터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이번에 이 상승 추세에 대한 돌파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삼성물산에 대해서 고점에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는데 왜 지금 매도에 고민을 하시냐 이 말입니다. 제가 정확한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 그 뒤에 주가가 다시 한번 이 저점 추세에 대해서 매수 기회가 왔을 때 여러분들에게 매수 얼마 원 정확한 매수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릴 겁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결국에 이 상승 추세 안에서 오파동 상승과 에이비씨 조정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에 단기적인 관점에서도 주가가 하락했을 때 오파동 상승과 에이비씨 조정으로 마무리가 되고 다시 한번 상승과 하락이 발생하면서 지금 이 추세선 안에서도 굉장히 많은 변동성을 가지면서 움직이는 삼성물산입니다. 최근의 모습을 봐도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다시 한번 상승의 추세가 나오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정확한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일시적인 조정 분명히 나옵니다. 없는 종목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정확하게 어떠한 수급들이 나오는지, 어떠한 차트의 방향성이 나오는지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모니터링과 분석을 해서 정확한 타점을 잡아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모니터링과 분석 사실상 너무나도 어려우실 겁니다. 가정이 있고 본업도 있으시기 때문에 매일같이 이 차트에 대해서 수급적인 측면에 대해서 살펴보시기 어려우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이 주식이 본업이기 때문에 매일같이 삼성물산에 대해서 차트적인 분석과 수급적인 분석, 심지어 모든 모니터링까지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대신 모든 모니터링, 모든 분석, 그리고 타점까지 제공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와 함께 대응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단에 잠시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 상단의 번호로 물산, 물산이라고 두 글자 문자, 문자 한 통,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많은 삼성물산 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전달 드릴 겁니다. 링크 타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많은 삼성물산 주주님들과 같이 대응을 통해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매일같이 실시간 모니터링과 분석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뒤에 정확한 타점까지 제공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 모든 정보들을 많은 분들에게 제일 빠르게 제공드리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물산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 혹시나 가정과 본업으로 인해 바쁘시기 때문에 소통방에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 물산이라는 뒤에 문자라고 두 글자 추가적으로 남겨주시면 소통방에서 드리는 대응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도 제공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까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국에 오늘 하락이 발생했던 이유 너무나도 간단했습니다. 우리가 호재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사실상 소멸이 되었기 때문에 십 년 동안 끌고 왔던 부분에 대해서 이미 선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조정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조정의 끝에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고, 우리는 이런 기술적인 분석과 차트적인 분석을 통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간이 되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급락에 대해서 너무 민감한 반응보다 여러분들 이성적인 생각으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대응을 도와드리는 만큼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으로 물산, 물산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멘탈과 수익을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이 급락 끝이 아닙니다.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했을 때 우리가 매수의 기회 또한 잡을 수 있고, 고점에 물리신 분들 가장 효율적인 물타기까지 제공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응 꼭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대응, 돈이 들지 않는 무료 대응입니다. 여러분들 무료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정말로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버실 수 있는 주식 투자를 꼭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남겨둔 이 선물, 이 선물이 무엇이냐?
지금 시장에서 원전과 에이아이 산업에 대해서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원전과 에이아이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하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후발주자, 시장에서 먼저 움직였던 종목이 아닌 아직 안 움직인 이 후발주자 테마주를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비했으니 여러분들 이번 선물 꼭 받아가셔서 수익을 극대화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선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네 배 확대에 대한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왜 원전 발전 용량을 네 배로 확대했을까? 현재 전 세계에 붐을 일으킨 이 에이아이 산업을 사용하기 위해 데이터 센터가 증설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전력 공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이 에스엠알 원전과 결국에 에이아이 산업을 사용하기 위한 이 데이터 센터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과 에이아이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이 필수 기술 열처리 냉각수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국내적으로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산업에 대해 미리 준비하고 있는 만큼 우리 또한 이번 종목 확실하게 잡아야 됩니다. 에이아이 시대 데이터 센터의 미래, 전력에 달렸다. 세미나 허브 데이터 센터 구축 전략 세미나, 석류 고밀도 전력과 냉각 혁신, 분산 인프라 필요성을 한 목소리로 내었다. 지투파워 대기업과 컨소시엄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서버 액침 냉각 사업 진출, 엘지전자 외부 데이터 센터 액체 냉각 솔루션 첫 공급, 삼성물산 미국 액침 냉각 전문 기업 지아이씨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대기업들 또한 이 액침 냉각, 액체 냉각, 결국에 열 처리를 위한 냉각수 테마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냉각 관련 기술 기여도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비에이치아이, 우리기술, 우진기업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 회사. 그리고 여러분들 냉각 시스템 현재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 원전과 에이아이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 안전의 핵심 냉각 시스템, 후쿠시마 이후 냉각 기술 재조명되고 있고 현재 에스엠알 차세대 원자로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이 냉각 관련 기술 여러분들에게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총 삼천이백억의 회사입니다. 유통비율 사십 퍼센트의 품절주. 여러분들 품절주가 무엇입니까? 유통비율이 적은 종목을 품절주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 품절주의 특징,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엄청나게 높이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유통비율이 적기 때문에 적은 매수세로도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섹터, 국내 냉각 테마 대장주입니다.
기술력을 가장 많이 갖춘 대장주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예상 수익률 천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 스윙 대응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금 박스권에 갇혀있던 이 상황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매물대 상단을 돌파해 주었고, 그 뒤에 상승과 하락, 다시 한번 상승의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경우 우리가 쌍바닥까지 확인했던 확실한 지지라인까지 확인이 되었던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한전기술, 많은 종목들, 원전주들에 대해서 선점을 하지 못해 배 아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 주목을 안 받은 이 종목, 여러분들 아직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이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으로 여러분들 냉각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선물 제공드릴 테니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